안녕하세요. 오늘은 경기 남부 지역에 위치한 도시로서 서울 및 수도권 접근성이 뛰어나고 다양한 개발 프로젝트가 진행 중인 토지투자의 유망 지역 안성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안성 땅매매의 투자 이점과 현재 진행 중인 개발 프로젝트에 대해 지금부터 자세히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안성은 주거 환경이 우수하고 쾌적한 자연환경을 갖추고 있어 수도권 외곽에서 생활하려는 사람들에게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대규모 주거 단지 및 상업시설 개발이 활발하게 진행 중이며 이는 인구 유입과 함께 지역 발전에 크게 기여할 것입니다. 안성의 교통 인프라를 살펴보면 서해안 고속도로와 경부 고속도로가 연결되어 있어 서울 및 수도권으로의 접근성이 매우 우수합니다. 또한 수도권 제2순환 고속도로가 개통되면서 교통 편의성이 크게 향상될 예정이며 향후 GTX-C 노선이 안성까지 연장될 가능성이 있어 서울 접근성 개선까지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안성 땅 매매의 미래 가치는 꾸준히 상승할 것으로 보입니다. 안성은 평택 삼성 반도체 캠퍼스와 인접해 있으며 서해안 고속도로와 경부 고속도로를 통해 서울과 수도권으로의 접근성이 뛰어나 물류 이동이 원활하여 이미 많은 산업단지가 위치해 있습니다. 이외에도 추가로 대규모 산업단지가 계획 중으로 안성 아양지구와 안성 아양 2지구 산업단지는 반도체 및 관련 산업의 유치에 유리한 환경을 조성하고 있습니다. 안성의 반도체 융합 캠퍼스가 출범하여 안성, 성남, 아산, 청주 캠퍼스를 운영할 계획입니다. 반도체 융합 캠퍼스는 전국 최대 반도체 기업 밀집 지역인 경기도에 위치해 있으며 삼성반도체 평택 캠퍼스와 SK하이닉스 용인 반도체 협력지구와도 가까워 긍정적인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안성 인근에는 우수한 인재를 배출하는 여러 대학 및 교육기관이 위치해 있어 반도체 관련 교육 프로그램 및 연구 개발을 위한 인프라 구축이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정부는 반도체 산업을 국가 전략산업으로 지정하고 있으며 이러한 여러 가지 장점을 바탕으로 안성은 성장 가능성이 높은 지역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안성 지역의 경제 활성화와 토지 가치 상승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안성에는 다양한 관광 자원이 있으며 이를 활용한 관광 개발 프로젝트도 추진되고 있습니다. 죽산 관광산업단지를 조성할 계획으로 조성 후 경기 남부 핵심 관광 사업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호텔과 스포츠 테마파크, 식물원이 들어설 예정으로 관광객 유입과 함께 지역 경제 활성화에 기여할 것입니다. 또한 SK하이닉스가 토지 보상을 진행하고 있어 수요가 급증할 것으로 예상되는 안성입니다. 이러한 산업 발전과 좋은 입지를 자랑하는 안성은 부동산 가격 상승세가 지속되고 있으며 지금이 안성 땅 매매로 투자 성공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안성 땅 매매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문의해주세요. 토지 전문가의 철저한 권리 분석과 상담을 통해 궁금하신 점을 해결해드리겠습니다. 안성 땅 매매 지금 투자하세요. 감사합니다.